자, 이번 시간에는 다면체의 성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수학 개념을, 수학 공부를 할 때 수학 시간에 다룬 이런 개념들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어, 다면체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 다면체라는 것은 음, 한자예요. 어, 그대로 풀었으면 면이 많은 입체라는 뜻인데 어, 정의는 이렇습니다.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둘러싸야 돼요. 둘러싼다는 것은 뭐냐면 내부와 외부가 구분돼야 돼요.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입체 도형을 우리는 다면체라고 부를 거예요. 다각형으로 둘러싼 도형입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다면체는 사면체예요. 어, 세 개의 어, 다각형으로는 둘러쌀 수가 없어요. 네 개부터 둘러쌀 수 있어서 가장 간단한 다면체는 정, 어, 사면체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면체가 무엇인지 알겠죠? 이 그림을 보고 다면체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요. 일단은 기역은 아닙니다. 다각형이, 옆면이 다각형이 아니죠. 구면이죠. 구면, 곡면입니다. 어, 리을은 대표적인 직육면체. <clears throat> 모든 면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음, 다면체입니다. 디귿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디귿은 원기둥이라고 부를 건데 나중에 이 기역과 디귿과 미음을 우리는 회전체라고 해서 따로 배울 거예요. 어, 얘네들은 다면체가 아닙니다. 리을은 다면체가 맞죠. 모든 면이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정의를 이용해서 다면체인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다면체는 어, 다각형 모양, 모양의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입니다. 둘러싸야 돼요. 자, 다각형 다면체를 부르는 이름을 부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밑면의 모양을 따라서 <clears throat> 삼각기둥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밑면이 삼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삼각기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면의 개수로 이름을 붙여요. 면이 밑면 두 개, 옆면 세 개, 즉 다섯 개가 있어서 얘는 오면체예요.
둘 다 맞는 겁니다. 이름은 삼각기둥도 맞고요. 그 다음에 오면체도 맞아요. 그리고 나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 부를 거고요. 어, 선분으로 둘러싸인 면, <clears throat> 다각형의 내부, 그리고 선분을 모서리, 모서리는 평면과 평면, 면과 면이 만나는, 만나서 생기는 모서리, 선분입니다. 이렇게 부를 거고요. 방금 전에 말했듯이 우리가 이제 원기둥, 원뿔, 구는 옆면이 다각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다면체가 아니라, 다면체가 아니고 나중에 우리가 이제 회전체라고 부를 거예요. 회전체. 회전체의 정의는 다음 단원에서 설명을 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이름을 한번 불러보자. 자, 일 번의 이름. 이름을 부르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그랬죠? 첫 번째, 밑면의 모양을 따라서. 자, 일 번의 이름 뭐라고 부를까요?
오면체.
음, 일단은 밑면의 모양이 몇 각형이에요?
오각형.
오각형이야. 오각형의 기둥이기 때문에 얘는 오각기둥. 첫 번째. 두 번째, 면의 개수. 면의 개수가 몇 개예요? 밑면 두 개, 옆면?
일곱 개.
전체는 일곱 개, 밑면 두 개, 옆면 다섯 개. 일곱 개이기 때문에 얘는 칠면체가 되는 거예요. 칠면체 둘 다 맞아요. 오각 기둥이라고 해도 맞고요. 칠면체라고 해도 맞습니다. 자, 이 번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clears throat>
사각뿔.
그렇지. 첫 번째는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다 보니까 사각뿔. 두 번째, 면의 개수.
다섯 개.
음, 밑면 하나, 옆면 네 개. 그래서 오면체가 됩니다. 자, 디귿을 볼까요? 얘 이름이 뭘까요? 얘도 기둥이에요. 기둥.
사각기둥.
그렇지. <clears throat> 밑면이 꼭 직사각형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이, 면의 개수가 몇 개예요?
여섯 개.
그렇지. 밑면 두 개, 옆면 네 개, 육면체가 되는 거예요. 육면체. 여기는 직을 붙이면 안 돼요. 직육면체하고는 다릅니다. 직육면체는 모든 모서리가 수직, 아니, 모든 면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육면체를 직면체라 불러요.
자, 그 다음에 각뿔대라는 걸 한번 정의해 볼게요. 각뿔대인데, 각뿔대는 각뿔을 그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만든 거예요. 자, 각뿔을 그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르면 이렇게 사각뿔이 있어요. 평행한 평면으로 자르면 두 개의 입체 도형이 생깁니다. 위에는 각뿔, 자그마한 각뿔이 생기고요. 아래에 생기는 것을 우리는 각뿔대라고 부를 거예요. 각뿔을 밑면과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만든 입체도형 각뿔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각뿔대는 이런 모양인데요. 어, 독특합니다. 뭐냐면 밑면이 두 개인데 이 두 밑면은 서로 합동은 아니에요. 그죠? 보통의 경우 닮음이긴 해요. 근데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합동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옆면은 무슨 모양일까요? 각뿔대 옆면.
사다리꼴,
그렇지. 각뿔대는 옆면이 사다리꼴이에요. 그리고 높이. 높이라는 것은 두 밑면 사이의 거리입니다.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우린 높이로 잴 거예요. 두 밑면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어, 두 평면, 두 밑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선분이에요. 수직으로 만나는 선분의 길이를 높이라고 할 겁니다. 자, 한번 이름 붙여볼까요? 이름이 뭐라고요?
각뿔대,
각뿔대 중에서도 밑면의 모양이 몇 각형이야?
삼각뿔대,
그렇지. 밑면의 모양을 따서 삼각뿔대, 삼각 뿔대라고 부르고요. 몇 면체예요? 밑면 두 개, <clears throat>
오면체,
어, 옆면 세 개. 항상 밑면과 옆면을 따로 세세요. 오케이? 밑면 두 개, 옆면 세 개에서 오면체가 됩니다. 자, 이 번 볼까요? 이름.
오각대,
오각. 뭐라고요? 오각
뿔대,
뿔대. 뿔대. 자, 그 다음에 몇 면체예요? 밑면 두 개, 그렇지.
칠면체,
밑면 두 개, 옆면 다섯 개, 칠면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름은 밑면의 모양을 따서 붙이는 방법, 그리고 면의 개수로 붙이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가 기둥이 있거든요. 기둥. 기둥은 옆면이 무슨 모양이에요?
네?
기둥의 옆면
직사각형,
직사각형, 뿔의 옆면은,
삼각형,
뿔대의 옆면은
사다리.
사다리꼴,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옆면의 모양만 보고도 우리는 대략적으로 그게 어떤 도형인지를 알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 기둥의 정의를 한번 알아보자. 기둥. 어, 기둥은 정의라기보다 이 성질에 가까운 아주 핵심적인 두 개의 성질이 있어요. 첫 번째가 기둥에는 두 개의 밑면이 있는데 두 밑면은 서로 평행이고 평행하고 합동입니다. 자, 모든 기둥. 그러니까 지금은 어, 각기둥을 말하는 건데 각기둥이나 아니면 나중에 원기둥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기둥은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합동입니다. 제가 좀 적어주세요. 자, 두 번째 기둥의 성질은 뭐냐면 밑면과 옆면은 서로 수직입니다. 자, 이게 바로 기둥이 아주 핵심적인 두 개의 성질이에요. 자, 이거를 어, 첫 번째 그림을 보면서 잘 메모를 해두자. 그림까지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기둥은, 기둥에는 두 개의 밑면이 있는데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합동입니다. 그리고 밑면과 옆면은 서로 수직이어야 돼요. 어, 이런 입체 도형을 우리는 기둥이라고 부릅니다. 기둥. 이렇게. 자, 여기서 일단 끝.